함평군이 을지연습을 내실 있게 추진하기 위해 평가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화재를 가장한 을지연습이 함평군청사에서 실시됐습니다. 함평군이 우리 손맛 연구회를 조직해 된장 등 발효 가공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함평 엑스포공원 물놀이장에 올해 7만 명에 가까운 이용객이 다녀가며 수입도 5억 6천여만 원을 올렸습니다. 함평군이 먹거리 관광객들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멸종위기 야생 동식물 그림 그리기 대회가 전국으로 확산되면서 참여자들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마을 만들기 업무 협약 및 명예 이장 위촉식이 함평읍 송정마을 등 9개 마을을 대상으로 개최됐습니다. 함평군이 추진하는 이달의 청년작가 전시가 관람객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평 소식입니다. 함평군이 8월 22일부터 4일 동안 을지연습 기간에 추진했던 내용들을 살펴보고 문제점을 개선해 내실 있게 추진하기 위해 평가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훈련은 실제 전쟁에서 군청사에 화재가 발생해 이를 진압하고 그에 따른 피해를 최소화하는 실전 상태의 훈련으로 진행했다고 평가됐습니다. 특히 각 실과소별 과제에서 문제점을 도출해 보고하면서 개선사항도 꼼꼼히 따져 제시하는 등 비상사태 대비에 만전을 기했습니다. 홍영민 부군수는 이번 을지연습이 군민의 안전과 지역 안보에 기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상황에 대비해 문제점을 도출해 보완하는 등 실효성 있는 연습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함평군 청사 화재를 가장한 을지연습이 8월 24일 청사 주차장에서 실시됐습니다. 이날 훈련은 군부대를 비롯한 기관 단체가 참여해 화재 발생 시 자위소방대원들의 초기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 소방서와 유기적인 협조체제를 구축하기 위해 특작 부대원 검거, 직원 대피, 중요 문서 반출, 화재 진압, 인명구조 등 실제 훈련처럼 진행했습니다. 정인영 재무과장은 평소 방심하다가 실제 화재가 발생하면 우왕좌왕하다 더 큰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다며 초기 대응 태세를 확립하고 진압과 복구까지 일사불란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함평군이 전통 메주와 고추장 만드는 기술을 전수하고 지역 농산물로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 엄마 손맛 연구회를 조직해 발효 가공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함평군은 장류 전문가를 초청해 전통 장류의 역사, 발효 과정, 발효제 만들기 등을 배우며 전통 음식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겠다는 내용으로 이 같은 교육을 통해 음식의 맛과 활용도를 높이는 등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함평군 농업기술센터 관계자는 이번에 배운 발효기술로 전통의 맛도 지키고 색다른 아이디어로 가공상품도 만들어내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함평 엑스포공원 물놀이장 이용객이 올해는 6만 6천 명이나 되며 입장료 등 수입도 지난해보다 6,500여만 원이 많은 5억 6천여만 원을 올렸습니다. 2010년 첫 개장 이후 해마다 이용객이 늘면서 명실상부한 함평의 대표 피서지로 자리 잡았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올해는 부모들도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안전요원을 50명으로 대폭 늘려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한편 풀장을 더 늘리고 워터버킷 등 새로운 시설도 만들어 아이들이 더욱 신나고 재미있는 물놀이를 즐기도록 했습니다. 함평군 관계자는 깨끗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 덕분에 매년 이용객이 크게 늘어나고 있다면서 앞으로도 미비점 등을 보완해 깨끗한 수질, 안전한 시설 관리, 다양한 편의 제공 등에 더욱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함평군이 최근 먹거리 관광객이 늘어남에 따라 고객 만족도를 높여 또 오고 싶은 함평 음식점 만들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함평 천지 한우 비빔밥 음식 테마거리가 조성되면서 주말이면 음식점마다 줄을 서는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함평군은 관광객들이 함평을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관내 음식점을 대상으로 깨끗한 환경, 깨끗한 음식, 깨끗한 복장 등 음식점 3대 청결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함평군 관계자는 자체 지도 점검으로 영업장 위생, 친절 서비스 관리에 최선을 다해 다시 찾고 싶은 함평 음식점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멸종위기 동식물 27종을 보유하고 있는 함평군이 학생들을 대상으로 추진 중인 멸종위기 야생 동식물 그림 그리기 대회가 전국으로 확산되면서 참여자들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같은 대회는 함평군이 지난 2010년 자라나는 후세들에게 멸종위기에 처한 야생 동식물을 보고 그리면서 자연의 소중함을 일깨우기 위해 기획했습니다. 올해는 전국에서 초중고생들이 참여해 자신들이 좋아하는 야생 동식물을 관찰하며 그렸는데 함평군은 9월 9일 우수자를 선정해 환경부 장관상, 전라남 도지사상, 함평군수상 등을 시상할 계획입니다. 농협 함평군 지부가 주관한 또 하나의 마을 만들기 업무 협약 및 명예이장 위촉식이 함평읍 송정마을 등 9개 마을을 대상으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함평군은 참여기업 대표들을 명예이장으로 위촉해 마을 주민들과 실질적인 교류를 통해 농촌 봉사활동과 농산물 직거래 장터 개설 등을 추진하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농협 함평군 지부 정용훈 지부장은 주민들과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일손 돕기, 재능 나눔, 농특산물 직거래 등을 실시하며 활력 넘치는 마을 만들기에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도농협동 또 하나의 마을 만들기에 제가 명예이장으로 위촉되었습니다. 농업이 갈수록 농촌 환경이 어렵고 그렇지만 저희 기업하고 같이 간다면은 우리 마을에서 생산하는 농산물이라든가 혹은 애로사항들도 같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뜻깊은 기회를 만든 것 같습니다.
함평군이 지난 4월부터 매월 청년 작가를 선정해 작품을 전시하는 이달의 청년 작가 전시가 관람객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회화, 조각, 공예, 서예, 사진, 설치 미디어 등 시각예술 여러 분야의 다채로운 작품을 관람객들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8월은 전남대학교 한국화과를 졸업한 정현경 작가를 선정해 작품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함평군은 9월 조현택, 10월 고차분, 11월 김성경, 12월 윤준성, 내년 1월 박상찬 작가의 작품을 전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